이승훈입니다. 네, 저희 백곰막걸리는 2016년도 6월에 압구정 로데오에서 이제 시작을 한 곳입니다. 이제 다양한 전통주를 판매하는 전통주 전문점으로 알려져 있는데, 전국에서 가장 다양한 가짓수가 많은 전통주를 취급하는 곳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시작은 한 120종 정도의 전통주로 시작을 해서 현재는 한 250종 정도의 전통주를 취급하고 있고, 소위 막걸리라고 하는 탁주부터 전통 청주, 그리고 증류식 소주까지 알려지지 않은 술들을 포함한 이제 전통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부터 여기 명동에 2호점을 오픈하게 돼서 압구정 로데오의 1호점, 이제 myungdong 2호점, 이렇게 강남에 한 곳, 강북에 한 곳으로 지금 두 개 점을 내서 다양한 술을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종류의 술을 들고 나왔는데요. 저희 백곰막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술도 취급하지만 다른 곳에서 아직 취급하지 않고 있는 알려지지 않은 술들을 더욱더 이제 발굴해서 소개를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는데, 공교롭게 오늘 이제 또 새롭게 도착한 술이 있어서 이 술 먼저 소개할게요. 이 술은 전라남도 장성에 있는 해월도가라는 곳에서 이제 만들어진 전통 청주인데, 장성만리라는 술입니다. 그래서 이 술은 알코올 도수는 15도고 6개월 이상 숙성을 하고 연꽃이 들어가요. 그래서 연화주라는 이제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술인데, 굉장히 어떤 단맛도 살짝 있으면서 산미도 살짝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건 앞으로 저희 백곰에서도 굉장히 히트를 칠 것 같고, 저희 쪽에서 잘 소개를 하면 이제 다른 곳에서도 많이 이 술은 소개될 수 있는 그 가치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아직까지 알려져 있지 않아서 주목받을 만한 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술은 전라북도 전주에 있는 이제 그 양조장에서 만들어진 우리술 오늘이라는 탁주입니다. 근데 사실 이 술은 2016년도에 정부에서 주관하는 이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인 우리술 품평회라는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탁주 부분에서 받았던 이미 검증된 이제 어떤 실력을 가진 어떤 양조장의 술인데, 그런 권위 있는 대회에서 상을 받았음에도 이 술은 아직까지 서울에서 판매하는 곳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정말 맛있거든요. 그럼에도 소량으로 만들고 좋은 재료 쓰다 보니까 조금 가격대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이렇게 판매를 하는 곳이 잘 없어서 이 술은 저희가 작년부터 들여다 놓고 저희가 열심히 소개를 하고 있는데, 맛만 보시면 손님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근데 그 손님들이 맛보도록까지 하는데 이제 너무 이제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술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애정을 하면서 주위에 많이 알리려고 하는 술이라서 두 번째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더 소개하고 싶은 술은 너무 많지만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하겠고요. 압구정 로데오점도 좋고 새로 생긴 명동점으로도 좋으니까 꼭 한번 방문하셔서 그 저희 다양한 전통주들을 한번 구경을 하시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 그 전통 상주하고 있는 전통주 소믈리에들의 어떤 추천을 받아서 이런 좋은 술들을 꼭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